크리도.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포켓몬스터 디아루가 우리 지난 시간에 드디어 디아루가를 잡았습니다. 나이스. 이제 가야 될 곳이 어디냐면 타운맵으로 봅시다. 여기 물가시티입니다. 이게 8번째 체육관이 있을 거고 얘만 깨면은 이제 4천왕만 남습니다. 가죠. 222번 도로 저 위로 올라가야 될 필인데, 아, 일로 안 갈라 했는데. 도련님 창비 럭시오를 꺼내네요. 초연몽이다. 나는 상성으로 이겼다. 빠세이. 깨물어 부수기 안돼요. 화염자동차 빠세이. 잡아요. 레벨업 못했네. 가자. 제가 도련님이야? 와, 도련님 돈 좀. 뭐야, 경찰이 왜 나랑 안 싸우지? 이 사람들은 싸울 것 같은데? 일로 갈까? 아, 나와 너의 바다를 간다. 그것이 선원 세일러라네. 세일러문! 선원 유랑이의 승부를 걸어왔다. 타만타. 세일러문 카 추억 돋는다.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수없이 너에게로 다가와 모든 걸 고백할 텐데 밤하늘 저 멀리서 빛나고 있는 뭐지 이 집은? 꿈결. 오호, 딱 봐도 이 아저씨 좋은 낚싯대 같은 거 줄 것 같다. 꿈을 꿨다. 커다란 총어를 잡아올린 트레이너가 나에게 오는 아주 즐거운 꿈을. 뭐야 이 아저씨 아무것도 안 주잖아. 아니, 여긴 온통 피카츄뿐이야. 피카츄 투성이로 포켓몬 챔피언이 될 테다. 피카츄 6마리로 관장 깨기. 아저씨 혼자 너즐록 챌린지 중. 아, 안 써, 안 써. 여기는 뭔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갑시다. 마른 사람은 미덥지 못하다. 그러나 너무 무거우면 배가 가라앉는다. 어려운 직업이다. 선원이라는 것은. 그렇군요. 그래서 내가 배를 안 타죠. 빈티나 나옵니다. 얘는 굳이 뭐 인파이트로 가도 충분하죠. 빠세이? 한방이에요. 방어가 떨어졌다. 특수방어가 떨어졌다. 뭐죠? 이상한 분이네. 계속 갑시다. 트리도돈. 이건 렌트라. 아프리카TV에는 저렇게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아프리카TV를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은 뭐야?
쟤 물타입 아니었나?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다. 제가 뭐야, 이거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제가 아프리카 TV를 하는 이유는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건데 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생방송 할 때 유튜브나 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렉이 좀 심해요. 그리고 제가 컴퓨터를 좋은 거를 샀지만 훨씬 더 좋은 거를 사야 더 원활하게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프리카 TV는 그래도 끊기지 않고 렉 없이 방송을 계속 할 수 있거든요. 버퍼 없이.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컴퓨터가 더 좋은 거를 사게 되면은 이제 컴퓨터 두 대로 해서 안정적으로 방송을 송출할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프리카를 떠나서 트위치나 유튜브 쪽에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포켓몬 트레이너! 보라의 포켓몬 얼마나 강한지 느껴지는 걸. 어이쿠 자기소개. 내 이름은 대엽, 포켓몬 리그의 사천왕이다. 사천왕? 그렇구나. 너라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 마을의 체육관 관장은 말이야. 오랫동안 강한 도전자가 안 온다고 포켓몬 체육관 개조만 하다가 결국 정전이 돼버렸어. 아하, 포켓몬 체육관 개조를 엄청 했구나. 그 녀석도 참. 너 뜨거운 포켓몬 승부로 녀석의 가슴을 활활 불태워다오 부탁한다. 포켓몬 체육관 인테리어를 엄청 한 거네. 뭐지? 와, 여기 다리를 멋있게 놨다. 가만있어봐. 일로 갈 필요가 없잖아. 이거 뭐 쓸데없어. 나 포켓몬 센터 갈 건데. 이렇게 가면 되네. 자, 체력 회복. 그리고 이제 체육관 관장이니까 멤버를 좀 바꿉시다. 비전머신 지금 필요 없으니까 비전머신 포켓몬 3마리나 갖고 있거든요. 2마리 정도 빼자. 비번이 잠깐 빼고 알통만 잠깐 뺍시다. 사실 그래서 조금 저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아프리카 TV가 정말 시스템은 좋습니다. 시스템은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버퍼링도 없고 모바일 방송도 되게 잘 돼요. 유튜브나 트위치 같은 데는 아직 모바일 방송 하면 진짜 완전 구리거든요. 근데 아프리카 TV를 사람들이 안 하는 이유는 인식도 안 좋고 사람들이 인지도도 약간 성인 방송 이런 거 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 문란할 것 같고. 그리고 시청자들도 보면은 말이 너무 거칠어. 그래서 시청자들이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좀 잘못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 나쁘게 하다가는 아프리카 TV는 나중에 사라질 거야. 아프리카 TV에서 아프리카 TV 디스하기. 넘나 넘나 대담한 것. 너였구나. 그 녀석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너에게 꼭 부탁한다. 가슴에 불이 붙을 만큼 뜨거운 포켓몬 승부를 말이야. 아, 얘군, 저 누난가? 아닌데 뭐지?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아직 안 돌아왔다면서 뭔 부탁을 한대? 아니, 아, 저는 체육관 관장 귤이라고 합니다. 와, 귤이면 골드 버전의 그 귤이잖아. 체육관 관장이라고 해도 이 마을이 아니라 성도지방이라는 곳의 관장이죠. 성도지방을 아신다면 좋을 텐데 말이죠. 아, 이 앞은 체육관 배지를 갖고 있지 않으면 도중에 되돌아가게 될 거예요. 막아버리네. <laughs> 막아버리네. 귤이가 몸소 나서서 체육관을 막아버리네. 관장은 어디냐? 지하 통로가 있군요. 관장을 찾아야겠다. 지하 통로? 다들 왜 지하 통로 얘기를 하지? 구슬을 묻어두면 성장한다고? 뭔 소리지? 아저씨의 금구슬? 이게 그러니까 느낌이 요 다리랑 뭔가 관련이 있구나. 요 다리가 뭔가 힌트야. 여기를, 오, 여기 뭐지? 엘리베이터다. 쌍안경으로 본 경치 난 아주 좋아하거든. 언젠가 포켓몬과 같이 볼 거야. 등대는 우리들 선원을 지켜주는 상징이야. 얘다. 포켓몬 트레이너. 물가 체육관의 도전자구나. 결정했어. 네가 좋다면 나는 포켓몬 리그에서 시합했으면 한다. 포켓몬 체육관 개조도 끝났겠다. 무엇보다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전율할 만한 승부를 바라니까. 신호지방 최강의 체육관 관장으로서의 실력 마음껏 발휘하겠어. 오, 체육관 관장이랑 얘기를 했네. 돌아가자. 드디어 체육관 관장이랑 싸웁니다. 이쪽이었나? 아닌데? 이쪽으로 가면 유후. 이쪽이다. 도착을! 너구나. 그 녀석 돌아왔다. 왠지 좀 기뻐 보이더군. 너와 마주쳤을 때 네 실력을 한눈에 알아보고 기대하고 있는지도 모르지. 부탁한다. 그 녀석의 가슴에 불이 붙을 만큼 뜨거운 포켓몬 승부를 말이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여기는 딱 봐도 찌릿찌릿 전기 타입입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의 초연몽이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가 있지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포켓몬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 물건을 가져온다. 동탁군이 무슨 타입이죠? 강철 에스파. 강철 에스퍼기 때문에 얘 괜찮을 것 같은데? 동탁군? 동탁군을 좀 키우자. 아, 그리고 나 디아루가도 있죠. 디아루가입니다. 얘는 기술이 메탈크로 강철 타입, 그리고 원시의 힘. 원시의 힘이 조금 애매한 기술이더라고. 바위 타입인데다가 모든 능력이 오를 때가 있는데 이게 오르는 확률도 그렇게 좋지 않고.
드래곤 크로, 이건 위력 80. 그리고 이게 위력이 150인데 명중이 90이라 조금 안 좋네요. 그리고 원시 힘이 위력이 60밖에 안 돼. 메탈크로우는 위력 50이지만 강철 타입 기술은 타입 자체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물건을 동탁군한테 주자. 좋아요. 가자. 여기 뭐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해서 돌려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네가 체육관 관장이 있는 곳에 도달할 수 있을까? 괜찮겠어? 뭐야, 나 똑똑하다고 할 수 있어. 파치리스 나옵니다. 화염자동차. 뭐야, 왜 이렇게 버텨? 잘 버티는데? 그렇다면 마하펀치는 어떠냐? 급소에 맞았다? 파치리스 왜 이렇게 쌤? 일단 혼란이니까 포푸니로 바꾸자. 분내암리 피했고요. 이 다음에는 속여 때리기. 방전을 쓰네. 빠세이. 좋아, 이겼어. 일단은 쭉 올라가서 애들 체육관에 있는 애들부터 때립시다. 승부를 하고 그리고 뭔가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아. 신호지방 최강의 체육관에서 최고의 배틀 어쩌고저쩌고. 학원 끝난 아이. 마임맨? 전기 타입이 아니야? 얘는 에스퍼니까 타입이 좀 애매한데? 동탁군으로 가야겠다. 10만 볼트. 자, 쓰는 기술은 자이로볼. 강철 타입 기술 에스퍼한테 좋죠. 마임맨이 10만 볼트를 쓰네. 그러고 보니까. 전기자석파 마비 걸리고요. 자이로볼 한방! 나이스. 동탁군 내 생각보다 약한데? 저기 피카츄가 있다. 뭐지 저 피카츄는? 뒤태가 신경쓰여. 이기고 싶다. 그 기분을 기타에 담았다. 기타리스트 마기 승부를 걸어왔다. 럭시오는 뭐 화염자동차죠. 두 방이면 됩니다. 야, 초연몽도 이제 불꽃 타입 기술 좀 좋은 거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지 이 신경 쓰이는 녀석은? 이런 내 모습을 보면 내가 얼마나 진지한지 알 수 있겠지. 하나도 진지해 보이지 않아, 은진아. 집에 가서 엄마 말이나 잘 들어. 화염자동차 한방이죠? 아, 마비 걸렸어요. 이건 좀 안 좋네요. 여기는 마비 치료제 좀 갖고 있어야겠다.
피카츄만 설마 6마리냐? 그런 것이냐? 설마 그런 것이야. 일단 피카츄, 2피카츄. 뭐지? 3피카츄. 와하. 몸조림. 자, 3피카츄 잡았고요. 4피카츄. 어차피 바꿔야 돼. 디아루가 데뷔전입니다. 프레셔 발산. 저거는 드래곤 크로로 잡자. 빠세이. 좋아요. 역시 드래곤 타입 엔간한 포켓몬한테 다 좋죠. 자, 4피카츄 잡았어요. 애들 슬슬 회복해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 뭐 2층까지밖에 안 왔는데 왜 이렇게 다들 빌빌거리냐? 가서 회복 한번 해주자. 아, 나 진짜 애들이 너무 약하네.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아? 주인 누구야? 주인 나오라 그래. 좋아요. 이쪽에서 체력 회복할게요. 따따따라라 따따따따따따따라라라 따따따따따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 이쪽인가? 나중에 저 집들도 가야 될 것 같아. 뭔가 비전머신이라든지. 아, 맞다. 생각났다. 규리가 잠깐만. 얘기하지마. 집중해. 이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다. 규리가 그 위에 가면 무슨 소용돌이 회오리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있어. 아마 그럴 거야. 아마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왔었죠. 거의 다 온 건가 벌써? 뭐지? 알았다. 이렇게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서 얘를 피할라 했는데 싸우네요. 마이크가 승부를 걸어왔다. 라이츄네. 오, 이건 조금 걱정되네. 화염자동차. 일단 두 방인 건 확실하고. 전기자수파. 아, 전기자수파. 마비치료제 진짜 사올까? 힘꺼치기 피하고 마하펀치 라이츄 잡습니다. 일단 이겼는데 얘네 자꾸 마비 거니까 짜증나네.
넌 뭐 갖고 있냐? 엘리트 트레이너다. 이건 좀 걱정, 아, 윤겔라네. 그러면 포푸니로 가자. 포푸니 악타입이라서 에스퍼 안 먹습니다. 이러면 전기타입만 조심하면 되죠. 속여때리기 악타입 기술, 리플렉터, 물리공격 강하죠. 자, 일단 속여때리기가 물리였나? 물리겠죠 뭐. HP 회복, 속여때리기. 자, 한 번 더. 사슬묶기, 속여때리기 봉인했네. 와, 마구알킥이다. 마구알킥이. 야, 이거 큰일났는데? 야, 이거 상성만 좋으면 뭐하냐? 기술을 쓸만한 게 없는데. 얼다바람으로 쟤 얼려버리자. 급쇄 맞았다. 스피드 떨어졌다. 리플렉트 효과가 떨어졌다. 얼다바람. 그래, 요렇게 도트 데미지 먹여갖고 잡으면 되지 뭐. HP 회복 계속 쓰네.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얼다바람. 그러고 보니 얼다바람이 스피드 낮추는 기술이구나. 예, 이거 꼭 기억해두자. 하, 내가 바라는 건 한 가지. 저 녀석이 얼다바람을 맞아서, 그렇지, 사슬묶기를 써주면 돼. 잠깐만, 사슬묶기 풀렸다. 좋았어요. 사슬묶기 피했고요. 여기서 속여 때리기. 빠세이. 좋아요. HP 회복을 쓰지만 사슬묶기가 지금 풀려있는 상황입니다. 속여 때리기. 급소라도 맞으면 허! 잡았어요. 39렙. 라이츄는 초연몽. 마비 걸려있어도 초연몽은 초연몽입니다. 바뀌지 않아요. 화염자동차. 심화볼트, 와우. 한 번 더. 빛의 장막. 특수공격에 강한 기술도 있구나. 자, 일단 화상이고요. 아허! 화상 데미지로 잡습니다. 이겼다! 이 위로 가면 되나? 일단, 오, 거의 다 왔네. 여기 애들 한번 싸우고 체력 한번 회복 한번 해준 다음에 관장 싸우면 이기겠네요. 자, 화염자동차. 번개엄니를 갖고 있어. 자, 빠세! 좋아요. 럭시오 정도는 한 방이죠, 사실. 럭시오 한 방 못 잡으면 초연몽 갖다 버려야죠. 비보통입니다. 원래 비보통은 초연몽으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애들가 약하기 때문에 디아루가로 갑시다. 드래곤 타입, 엔간한 타입한테 다 좋은 기술 드래곤 크루. 좋아요, 한 방. 역시 디아루가 멋있다. 뭐지? 거의 다 온필인데? 아, 하나 정도 더 싸워야 되는구나.
좋아요. 요렇게 해서 싸우고요. 여기까지 왔는가. 하지만 여기서 돌아가게 될 거다. 나를 쓰러뜨릴 리가 없을 테니까. 돌아가긴 해야 돼. 가서 회복 좀 해야지. 아, 강철토는 애매한데 어차피 마비 때문에 쓰러지겠는데? 마펀치! 이게 맞으면 효과가 굉장하지만 저거밖에 안 돼요. 플로젤이 있어야 되는데. 타입이 좀 애매한데 디아루가로 갑시다. 자, 드래곤 크로. 효과가 별로네. 뭐지? 왜지? 메탈 크로우. 이건 어차피 1대1이라서 별로고. 하지만 디아루가가 잘 버티기 때문에 믿고 그냥 씁시다. 시간의 포효. 와우! 효과가 별론데 반피를 없앴어. 나이스. 요가렘을 나오네요. 요가렘이면 찌로크 상대 아마 격투일 거예요. 제비반환. 아, 한방 아니네요. 번개펀치. 와우! 생각 못했다. 판별을 갖고 있고요. 제비반환. 좋았어. 일단은 충분히 싸웠고 체력 회복 좀 하고 올게요. 이제 거의 다 싸울 애들은 다 싸웠고. 일단 체력 회복을 하자. 왜 이렇게 느려? 아, 너무 느려! 답답해 미칠 것 같아. 자, 체력 회복. 그럼 계속 가도록 하죠. 이제 거의 다 깼죠? 요렇게. 여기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요러면 이쪽으로 갈 수 있죠?
이거를 한 번이었던가? 요렇게 하면 되겠다. 일로 쭉 가요. 예? 관장이 여기 있는데 관장 어떻게 가는 거지? 지금 뭔가가 된 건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됐을 수도 있어. 여기 막혔는데. 아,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어렵구나. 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장 한번 하고요. 지금 상대가 전기 타입이니까 초연몽, 동탁군, 디아루가 이 세 가지가 활약을 할 것 같고, 찌로끈은 좀 활약을 못 할 것 같아요. 자, 도전자. 가끔씩 나와 시합하는 트레이너가 있지만 모두 그다지 재미가 없어서 별로 시합을 하는 것 같지가 않아. 후, 내가 체육관 관장 전진. 신호 제1의 체육관 관장으로 불리지만 뭐 상관없어. 나에게 포켓몬 승부의 즐거움을 상기시켜주는 트레이너길 바래. 여덟 번째 체육관 관장 전진과 싸우겠습니다. 전직 아이돌. 화염자동차. 라이츄쯤이야. 두아. 얘 왜 이렇게 잘 버티냐? 아니 이분. 자, 차지빔 별로죠? 화상 데미지. 아, 뭐 별것도 아니네. 다음 상대 대포 문어. 물타입인데 전기를 쓴단 말이야? 이건 렌트라 각이다. 어차피 타입 자체는 물이죠. 스파크로 갑시다. 효과 굉장하죠? 오라빔! 한 번 더 스파크. 빠세이 대포문어 잡습니다. 별거 아니네요. 좋아, 40렙. 얘가 세다고? 렌트라. 렌트라면은 디아루가로 가자. 프레셔 발산. 저 녀석이 드래곤 크로로 깔짝이로 잡아버리자. 와우, 급소 맞았어요. 체력 회복. 전기자석파 일단 마비 걸리고요. 이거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상했어요. 자, 드래곤 크로 잡아버립니다. 렌트라 잡았네요.
게텐 보숭. 저 녀석은 타입 자체가 격투죠. 찌로코로 갑시다. 이제 전기 타입에 번개펀치 같은 거 있으면 조금 걱정되는데, 어쨌든 찌로코가 제비반환만 맞아주면 전격파를 써버리네. 아하, 버티고요. 제비반환. 아, 저 녀석 노멀이구나. 격투가 아니구나. 노멀이네. 그러면은 그 파이숭이로 가야 되네. 게텐보송은 뭐 충분히 잡을 수 있겠죠? 특수공격이 자꾸 오르네? 걱정되게. 일단 얘는 죽고, 특수공격이 지금 두 번 올랐지, 나쁜 음모 때문에. 그러면은 이건 초연몽으로도 좀 힘들 것 같은데. 하지만 마하펀치가 있기 때문에 빠세! 잡았어요. 헤. 별거 아니네. 네가 무슨 과장을 한다고. 내가 하면 되겠다. 훗훗훗. 핫핫핫. 오랜만에 즐거운 포켓몬 승부였다. 그리고 앞으로도 포켓몬이 네가 어떤 시합을 할지 기대돼서 견딜 수 없다. 자, 여덟 번째 체육관 배지 받아주면 좋겠군. 크리도는 전진에게서 비컨 배지를 받았다. 폭포오르기. 야, 역시 맞아. 내가 폭포오르기 같은 거 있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차지빔. 그나저나 아저씨, 이거 들어올 때는 좋은데 나갈 때 어떻게 나가요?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 뭐 이런 거예요? 아, 의외로 쉽게 나갈 수 있네. 자, 드디어 여덟 번째를 깼습니다. 물가시티 깼고요. 이제 저 규리한테 뭔가 가야 될 것 같은 필인데 체력 회복부터 합시다. 이제 다 깼고 마지막으로 사천왕만 남은 것 같군요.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사천왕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